숙박업은 월빵 주고 그냥 어, 사람 사는 거는 괜찮은데 에어비앤비나 매일매일 들어오는 손님들한테 주려고 하면 매일매일 한테 주면은 훨씬 그 수입이 괜찮잖아. 그러면 엄청 시설에 투자를 많이 해야 돼요. 깨끗하게. 그래서 숙박은 뭐 시설 사업이라고 그러거든. 그래서 돈 벌어가지고 뭐 몇 억씩 벌면 뭐해. 몇 억씩 투자해야 되고 인건비 다 나가고 또 스물일곱 개 같으면 월빵 나가고 몇 개만 하면 괜찮은데 월빵을 다 주고 나면 돈이 될까? 스물일곱 개, 스무 개를 삼십만 원씩을 받는다. 육백만 원이다. 집세 주면 집세를 몇백원 줄 거 아니에요. 그죠? 집세 주면 잘 한번 따져서 해보세요. 서류 꼼꼼히 챙겨보시고요. 서류 꼼꼼히 챙겨봐야 돼요. 우리 같으면 무조건 하지 말랍니다. 내 건물이면은 해봐란데, 내 건물이면은 이래 뜯어 고치고 저래 뜯어 고치고 좀 아직 젊기 때문에 오십 대 같으면 충분히 좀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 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해보라고 할 텐데, 동두천이라는 도시 자체도 썩 그렇게 비전 있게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아, 후회하고 돌아간답니다. 내가 숙박업을 지금 현재도 숙박업을 하고 있어요. 제 내가 우리 지금 그 제 그 어 골드타로 그 치면은 뜰가득한 게스트 펜션 게스트하우스라고 우리 집 바로 뜰 거예요. 어 지금 또 운영을 하고 있고, 지금은 이제 우리 그 아들이 직장 다니다가 서울에 있다가 내려와서 지금은 아들이 운영을 하는데, 운 같은 건 저는 안 봐요. 운 같은 거 볼라 그러면은 무료 타로로 보지 않아요. 명리로 들어가서 그 해운 같은 거를 다 뽑아서 봐야 되기 때문에 무료 타로로는 그 운 같은 거는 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자기가 하려고 하는 것에서 자기 에너지가 어떻게 잘 맞아 떨어지나 안 맞아 떨어지나를 봤어요. 보니까 이미 자기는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크고 어, 그쪽으로 가 있고 막 후회하더라도 지금 자기